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고 간단하게 훈훈한 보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보험간호사 박 팀장님과 얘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 팀장님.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반갑습니다. 저는 이십사 년간 간호사로 일하다가 보험설계사 일을 하게 된 박희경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님. 요즘에 가족을 케어하기 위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시는 분들이 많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많습니다.
그런 분들께 희소식인 것 같아요.
희소식. 네.
예, 그 특약 이름이 요양보호사 방문요양 보장 특약이라는 건데요.
네.
이건 어떤 건가요?
말 그대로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내 부모, 내 배우자를 케어하기 위해서 방문, 약간 요양보호사를 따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네. 네. 음. 그러면 추가로 본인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직접 가족을 케어했기 때문에 요양보호사 측에서도 급여를 받을 수 있겠네요.
어, 맞죠.
그러면 이제 일석이조가 되는 거네요.
네, 일석이조에 납입 면제까지 되기 때문에 일석삼조.
네. 아, 더 이상의 이제 보험료는 내지 않고 일 호 등급을 받게 되면 그런 거죠.
네.
더 이상 보험료를 내지 않고 요양보호사기 때문에 요양보호사 측에서도 급여를 받고 추가로 그걸로 인해서 우리 가족을 내가 케어했을 때 이 보험료로 보험금을 또 매월 백만 원씩 수령할 수 있다 이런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그 가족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가족의 범위는요, 배우자, 그리고 직계 혈족, 형제 자매, 직계 혈족의 배우자, 한마디로 며느리나 사위, 그리고 배우자의 직계 혈족, 시부모님을 모시, 모셔도 되고요.
음. 음. 네. 네. 음. 네. 음.
남편분이 따서 장인 장모님을 모실 때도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어. 네.
그리고 배우자의 형제 자매까지.
네.
그래서 뭐 시누이라던가 고모, 뭐 이모 이렇게들도 다 케어가 가능합니다.
음. 가족 범위는 거의 뭐 사촌까지 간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사촌까지도 될 수 있어요. 네.
상당히 가족의 범위가 넓네요.
네.
그러면 지금 요즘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는 사람들께는 정말 와닿는 보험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그 가족이라 하면 함께 거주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러지 않아요.
그러진 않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범위는 사촌까지도 될 수 있다고 했고요.
네. 네, 네, 네. 음.
자녀분들도 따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생활할 필요는 없고요.
음. 네. 네.
자녀분들이 주말에 이렇게 부모님 댁에 가잖아요.
오. 네.
음, 방문 요양 서비스도 제공하, 제공하고 보험료도 받고.
음. 어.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보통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기존에 직업이 있으신 분들이 또 다른 경우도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 분들도 가능한가요?
어, 그럼요. 직장을 다니는 가족인 요양보호사일 때는요, 월 백육십 시간 미만의 직장 생활을 하면은 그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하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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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백육십 시간이 넘어가면 안 되는 거고, 백육십 시간 이하로 하게 됐을 때는 요양보호사로 인한 급여도 발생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우리 가족을 요양보호사로서 케어를 했을 때 보험료를 백만 원씩 더 추가로 받을 수 있고, 생활비 위주로 납입 면제까지 당연히 받게 되는 거고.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일에서 오 등급 등급 어느 거나 나와도 납입 면제까지 됩니다.
음. 그런데 상병살이 좀 있을 건데, 네.
복합재가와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제공하는 게 있어요.
보호사. 네. 네.
복합재가가 어떻게 되죠?
음. 재가서비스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을 이용하면 되는 거잖아요.
방문요양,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그리고 방문목욕까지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이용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복지용구는 제외하고 안 되죠.
복지연금 제외할게요.
네.
네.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음. 한번 제공해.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만 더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음. 어.
최대 이백만 원까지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이백만 원, 그죠. 매월 종신토록.
매월. 그럼요.
그럼 우리가 직접, 어, 설계안을 보면서 얘기 한번 나눠볼까요?
네.
네. 일단은 먼저 남성 오십오 세 기준으로 설계 한번 볼게요.
네, 오십오 세 남성 기준으로 지금 보는 거고요.
네. 네.
경증 이상 장기요양 납입면제 특약으로 들어갔는데 경증이라고 하면은 일에서 오 등급, 오 등급부터가 경증이기 때문에 오 등급 이상만 나오면은 납입 면제가 된다는, 건보험료가 납입 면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네. 네. 요. 네.
일에서 오 등급 복합재가급여 특약이라고 해서 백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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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십 년 납 종신으로 보험료는 만 팔천팔백삼십 원 나오네요.
아, 이 특약 자체가요.
네, 장기 요양 일에서 오 등급 요양보호사 이것도 백만 원까지 받는 거, 특약 보험료는 이만 원이에요.
그렇죠. 네. 네.
총 납입 면제까지 하면은 사만 삼천구백구십구 원.
네. 오, 보험료 사만 삼천구백구십구 원에 삼십 년 납 종신토록 보장이 되는, 된다라는 거죠.
네.
장기요양 등급을 받고 이제 가족인 요양보호사, 가족 누군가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케어하게 되면 백만 원은 백만 원대로 받고 추가로 방문 간호나 아니면 방문 목욕이나 이런 재가서비스 따로 다른 한 가지를 이용하게 되면 매월 이백만 원씩 종신토록 지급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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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등급을 받게 되면 납입면제 기능이 있으니까 보험료도 납부를 하지 않으면서 매월 이백만 원씩에 플러스 또 한 가지가 더 있죠.
납입 면제까지 듣고요.
요양보호사 급여도 따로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오, 와. <laughs> 네.
<laughs> 음.
매월 방문 일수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 보통 우리 가족 요양은 긴 시간을 하진 않아요.
네. 네네네.
가족 요양은 정해진 범위가 한 시간, 한 시간 내에서 제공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음. 네. 한 시간이요? 아, 오히려 못 하는군요.
네, 맞아요.
가족요양이요. 가족이니까, 어, 우리 부모님을 내가 좀 케어를 해보자라고 할 수 있는데, 한 시간으로 좀 제한이 돼 있으니까 많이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럼 다른 방문 요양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본인이 다 케어를 못 하니까.
네, 맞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럴 경우에도 가족 요양인 한 시간, 월 한 시간만 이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음. 음. 아, 네. 우리 가족이 가족 요양보호사라면은 그냥 한 시간만 가족 요양보호사로서 우리 가족을 케어하고 나머지는 다른 방문 요양보호사에게 적용을 해도 어차피 내가 가족인 요양보호사 특약을 썼으니까 백만 원은 그대로 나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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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 달에 한 번에 한 시간만 써도 우리 부모님 옆에 있어도 이용하게 된 거라는 거죠.
이용을 한 게 된 거죠. 네.
다음 예시 한번 볼까요? 육십이 세 여성입니다.
음, 여성분들은 이제 아까 오십오 세 남성보다는 연세가 지금 조금 많은 걸로 이렇게 잡기는 했지만 보험료가 전체 보험료가 좀 비싸져요.
네. 좀 비싸지네요. 네.
팔만 오천 원이 이렇게 나오는데 지난주에 상담하신 고객님께서 아버님을 십오 년 동안 아버님이 뇌출혈로 누워 계셔가지고 십오 년 동안 케어를 하셨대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이번에 저한테 상담을 하면서 어머니 혼자 계시게 되면서 어차피 혼자 이렇게 케어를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어머니 거를 들어주고 싶다.
음. 음.
어머니를 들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데 그분이 걱정하신 게 왜 우리 암보험을 들어도 나 암 걸리라고 이거 보험 거야?
아. 네네네네. 음. 음. 네. 아, 그럴 수 있죠. 아, 맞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분이 걱정하는 게 엄마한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음. 아.
치매 걸리라고 하는 거니?
음.
나보고 늙어서 이렇게 방황하라는 거니?
그렇지.
이렇게 엄마에게 설명하게 될까 봐 고객님한테는 그 반드시 오 등급이나 인지지원 등급만 치매로 판정을 받는 거고 그 외에 사 등급이 훨씬 더 많이 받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 음. 네. 네네네네. 음. 음.
관절염이라던가 어, 척추질환이라던가 뭐 무릎 손상으로 인해서 거동이 조금 지팡이라던가 이런 보행기구가 필요한 경우에 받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고 언젠가는 반드시 나이가 들기 때문에 음.
그렇죠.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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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알 수 없는 거니까.
삼 등급은 이제 집에서 화장실 가거나 뭐 밖에 나가서 누군가의 반드시 부축이 필요한 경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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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 등급, 일 등급은 어느 정도일 것 같으세요?
아, 움직이지 못할 것 같아요. 거동이 좀 힘들다.
어, 맞아요. 네.
네네.
네, 거의 거동이 힘들어서 이제 누워 계셔야 되는 경우가 어, 일, 이 등급이 되는데 일 등급하고 이 등급의 차이는 이 등급은 본인이, 본인이 손으로 떠서 드실 수도 있지만 저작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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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혼자서? 음.
씹어서 삼킬 수 있는 분들.
씹어서.
그리고 이제 일 등급은 콧줄이라고 하죠.
어. 네.
우리 콧줄로 이제 유동식을 드셔야 되시는 분들.
아. 아예 못 씹는 분들.
맞아요.
오늘 또 오랜 시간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는데요. 가족인 요양보호사, 이 특약 상당히, 어, 매력적인 특약이죠.
매력적입니다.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 네.
복합재가에 아까 방문 간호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렇죠.
집안에 간호사가 있는 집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음. 그렇죠. 본인도 간호사를 하시죠.
예, 저희 아들도 간호대를 다니고 있는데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방문요양, 어, 제가 없지만 뭐 저희 가족들이 따순 분이 있기 때문에 어, 방문요양을 그렇게 이용할 수 있고요.
아, 그러네요. 음. 음. 네. 네. 음.
자녀가 아니면은 형제자매가 간호사인 경우에는 방문 간호까지 등록을 해서 어, 너 그럼요.
음. 방문 간호. 그럼 복합적으로 또.
그러면 다 가족들이 이렇게 편하게 서비스 받으실 수 있고 타인이 와서 케어를 해준다 그런, 하는 것보다 가족이 해줬을 때 훨씬 더 안정감을 느끼잖아요.
야. 네. 음. 어. 조금 더 안정감이 느껴지겠죠.
네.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간호사 자격증도 있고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있어.
어, 그런 분
그럼 본인이 두 개 다 하면 복합제로 지급되나요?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 영상은 <laughs> 요양보호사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한데 간호사인데 요양보호사 <laughs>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은
혼자 다 하는 겁니다. 정말 좋아요.
<laughs> 이 영상은 꼭 간호사분들 꼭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가족인 요양보호사 특약 궁금하시다, 위에 연락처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저 훈훈한 보험과 여기 계신 이십사 년차 간호사 경력의 보험간호사 박 팀장님이 친절하고 성실하게 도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